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남녀의 결혼에 담긴 비밀은 주와 교회의 연합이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아내가 어떤 상대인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이 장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것 가운데 가장 마지막이 여자입니다. 그렇다고 여자가 창조의 절정은 아닙니다. 여자가 독립적으로 지어졌으면 그렇다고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여자를 지으신 것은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고 판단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남자를 지으시고 뒤늦게 판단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창조 계획은 창세전에 세워졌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을 개인으로 짓지 않으시고 아담 안에 인류를 두고 지으셨습니다. 그가 단순한 한 사람이 아닌 것은 그의 죄가 모든 사람에게 미친 결과가 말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않다고 말씀하신 것은 아담만 아니라 아담 안에 있는 인류에 대한 평가입니다. 즉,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은 각자가 아니며 그러하기에 사람이 각자가 되고 연결됨이 없이 혼자 지내는 것은 하나님이 좋지 않다고 평가하신 것입니다. 좋지 않다는 것은 다른 말로 선이 아니다라는 의미입니다. 로마서가 말하듯이 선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이루어내는 결과입니다. 그런데 아담이 혼자 살면 다른 것과 합력할 일이 없어서 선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창세전에 인류에 대하여 계획하신 바가 각자 도생이 아니라 연합이기에 하나님은 혼자 사는 아담을 보고 좋지 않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이 창세전에 계획하신 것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대변하는 존재로 지으신 것이 여자입니다. 하나님이 창세전에 가지신 영원한 계획은 그리스도와 교회가 연합하여 삼위일체 하나님의 교제 안에 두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계획의 시작으로 그리스도를 대변하는 아담을 창조하셨습니다. 그가 그리스도를 대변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형상인데 아담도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교회를 대변할 존재로 여자를 만드십니다. 여자가 교회를 대변한다는 사실은 에베소서가 잘 말해줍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하나님이 여자를 지으신 방식과 과정은 기이하고 놀랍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십니다. 그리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십니다. 여자가 아담의 갈빗대로 만들어진 것은 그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아담의 갈빗대가 여자에게로 옮겨갔기에 이제 아담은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여자와 연합할 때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이 됩니다. 이것은 육체적인 남녀의 결혼으로 남자와 여자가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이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미 성경이 선포했듯이 아담 안에서 나온 모든 하나님 백성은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성도들과 교회를 이루어 서로 사랑할 때 온전한 하나님의 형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밖에서 각자 존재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 깨진 사람들이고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도 자기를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나는 내 자신이 하나님의 형상인 것을 무엇으로 확인합니까? 여자가 남자의 갈빗대로 만들어진 또 다른 의미는 남녀가 서로를 절대적으로 필요로 한다는 것입니다. 돕는 배필이라는 말이 이를 말해줍니다. 배필이란 말은 정확한 반대편이란 뜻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돕는 배필의 필요를 알려주려고 흙으로 각종 생물을 만들어 아담에게 이끌어와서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십니다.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그 이름이 된 것은 아담이 각 생물의 속성을 알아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담 몸 밖에서는 아담의 속성을 함께 나눌 정확한 반대편이 없습니다. 아담이 자신의 갈빗대로 지어진 여자를 볼 때에서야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여자가 자기에게서 취하여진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둘이 연합할 때 온전한 한 사람이 되는 증거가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는 사람이 자신의 벌거벗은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이들이 부모를 떠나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것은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이 모든 혈육관계에 앞서는 것을 말해줍니다. 남녀의 결혼에서도 남녀의 연합은 부모의 권세에서 분리됩니다. 이 둘이 한 몸이 되는 신비가 우리가 땅에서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원리이고 천국에서 그리스도 함께 영원히 살아갈 현실입니다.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주님, 남녀의 결혼이 단순한 두 사람의 연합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을 예표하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실제 결혼 생활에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연합을 실천하게 하옵시고 영원한 주님과의 결혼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